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 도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주제는 더 중한 것입니다. 본문 마태복음 이십삼 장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한 예수님의 질타가 이어집니다. 화 있을진저라고 시작하는 이 문구들은 심판이면서 또한 예수님의 한탄과 한숨이 섞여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한탄하시고 장차 임할 심판이 예견된 것이죠. 십삼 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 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어, 외식은 어, 영화배우처럼 자신의 모습이 아닌 것을 꼭 그와 같이 가장한 행동을 말합니다. 그들은 경건한 척, 또 하나님을 섬기는 척하며 사람들의 마음을 얻었고 또 실은 예수를 따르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감추었고 예수를 반대하도록 사람들을 미혹했습니다. 그래서 천국문을 닫아버렸다, 또 다른 사람도 못 들어가게 했다고 예수님은 표현합니다. 십육 절부터는 이들을 향해 눈먼 지도자라고 명명하십니다. 십육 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어떤 사람은 성전에 맹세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금에다가 맹세했습니다. 또 어떤 이는 예물로 맹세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진 건 역시 하나님과 같은 대우를 받아야 했는지도, 받아야 한다고 생각했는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은 이에 대해 모두 지키라고 하십니다. 제단, 성전, 하늘, 뭐 등등 모두 하나님께 속한 것이므로 그것 중 어느 것에다가 맹세를 하든 하나님께 호소하는 것과 동일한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모두 지키라고 명하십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함이요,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함이로다. 어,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아멘.
함부로 맹세하지 말라는 말이고, 맹세를 했다면 하나님 앞에서 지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언행일치된 신앙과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아멘. 어, 박하는 어, 페퍼민트 같은 향료, 풀 같은 것이고요. 회향은 향신료, 그러니까 후추나 향내나는 가루 같은 것, 또 근채 역시 매운맛을 내는 양념이나 작은 약재와 같은 향료를 지칭합니다. 그러니까 오늘말로 하면, 뭐 오늘로 예를 들면 소금, 설탕, 후추, 뭐, 뭐 이런 것 같은 작은 알갱이나 그런 류의 풀에 대해서 십일조는, 어, 십일조를 엄격하게 떼는 그러한 율법을 지키고 있었으면서 정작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직, 긍휼, 믿음은 잃어버렸다는 겁니다. 정작 중요한 걸 잃어버렸는데 과연 그러한, 어, 철저한 십일조가 의미가 있냐는 말입니다. 물론, 어, 하나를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둘 다 잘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어떤 사람이 하루살이와 부-, 낙타는 둘 다 부정한, 어, 짐승이었는데요. 어, 어떤 사람이 부정한 하루살이를 먹지 않으려고 걸러내기 위해 포도주를 이렇게 놓으면은 벌레가 앉을 수 있잖아요. 포도주와 같은 음료를 체에 걸러냅니다. 그렇게 깐깐히 율법을 지킵니다. 하지만 낙타를 삼킵니다. 사실 삼키기도 불가한데 말입니다. 작은 것은 지키고 큰 걸 범하면 뭐가 소양이 있냐, 있냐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대하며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작은 것에 너무 집착하다가 큰 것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어, 믿음으로 생활하는 것, 또 교회를 예쁘게 꾸미고 교회처럼 만드는 것에 공을 많이 들였는데, 어, 안타깝게도 현실의 교회는 외면당하고 있습니다. 왜요? 겉이나 내부 건물이 아닌 바른 신앙, 사랑의 인격, 정결한 도덕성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엊그제 목사님들 모임이 있었는데요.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요즘 드라마, 드라마나 영화에서 교회를 좋지 않은 이미지로 몰아가고 있다. 그건 참 안타까운 일이다. 뭐 더 글로리나 뭐 수리남, 뭐 나는 신이다, 뭐 같은 것들을 말하는 것인데요. 사실 할 말이 많지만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몰아가는 게 아니라 고발이 아닐까요? 우리가 걱정해야 할 일은, 어, 몰려가는 이미지가 아니라 자성, 스스로 태도나 행동을 반성하고 바꾸어야 하지 않을까요?
진정한 회심이 교회로부터 시작되어져야 하는데 말입니다. 오늘 본문의 바리새인들이나 또 현실, 현실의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의 교회나 같은 측면이 있다면 정, 같은 측면이 있는데요. 그것은 정작 중요한 일을 놓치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 닮기, 주님이 중요하다 하신 것들에서 초점을 잃어버린 것이죠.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어디로 간 것일까요? 힘을 내셔야 합니다. 예수를 닮는다는 것이 무엇을 행해야 하는가? 내부인가 외부인가? 겉치장인가? 태도와 성품인가? 주님을 닮아 하나님 기뻐하시는 정의와 사랑을 내 삶부터 시작해 나가는 신실한 공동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